나는솔로 이십구 기 영식이 풋살장에서 포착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란한 축구 실력을 뽐내고 있는데요. 라방까지 불참하며 잠적설이 돌았던 그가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영식은 이십구 기 종영 후 퇴사설과 함께 라방에도 불참해 많은 네티즌의 걱정을 샀는데요. 알고 보니 팬들을 위해 직접 풋살장을 예약하고 사람들과 미팅을 가졌다고 합니다. 영식은 풋살 모임을 위해 직접 커뮤니티에 글을 남겼습니다. 제 걱정을 하신다고 들어서 이렇게 모임을 열게 되었다. 부상 없이 공 차다가 가면 좋겠다라며 팬들을 안심시켰는데요. 다만 어그로성 질문은 받지 않겠다라고 선을 긋기도 했습니다. 방송에서도 유독 부지런했던 영식, 경기를 위해 풋살장에 쌓인 눈까지 직접 치웠다네요. 이날 정모에는 열다섯 명이 모였고 뒤풀이로는 쿠우쿠우 뷔페를 갔는데 열 명 정도가 참석했다고 합니다. 영식의 드리블 실력 한번 보시죠. 다음은 영식의 슛폼입니다. 영식에게 직접 사인을 받은 참석자도 있었습니다. 영식이 공에 사인을 하고 있네요. 영식이 직접 말하길 요즘 코인 노래방을 다니며 바람을 쐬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효성 퇴사는 이월 초에 확정이라고 하네요. 퇴사 사유는 회사 방침이라 말할 수 없다고 합니다. 네티즌들은 이번 영식의 모임 주최에 대해서 응원합니다, 보고 싶었다. 잘 사는 모습 보여달라 화이팅 등의 응원의 댓글이 많았습니다. 영식이 이번 모임을 만들게 된 진짜 이유는 걱정하는 시청자들을 위해 순수하게 소통하기 위한 자리였다고 하네요. 이렇게 보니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 보기 좋네요. 앞으로의 행보도 응원하겠습니다.